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관심종목TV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2월 19일 수요일이고요. 현재 시간 오후 2시 12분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먼저 오늘 한화오션 장시작 후 4.38% 상승이 나와주면서 오늘 52주 신고가 또다시 갱신을 했어요. 지금 한화오션 말 그대로 축제입니다. 축제. 자, 하지만 지금 이 한화오션이 굉장히 중요한 이 변곡점에 위치를 하고 있어요. 작년 12월 때부터 본격적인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 자, 이때 3만원 구간부터 8만원 구간까지 무려 250% 이상의 급등이 나오면서 월요일날 투자 주의 딱지도 달았었죠. 자, 이렇게 투자 주의 딱지가 달리면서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진 상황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지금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께서 지금 현 구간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걱정과 동시에 고민도 정말 많이 하고 계실 건데요. 우선 아직 올라갈 수 있는 이 고점 한참 멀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 한화오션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이유를 여러분들께서 명확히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제가 오늘 이 이유에 대해서 명확히 말씀을 좀 드릴 거고요. 그리고 우리가 앞으로 이 한화오션을 어디까지 끌고 가야 되는지, 이 한화오션의 목표가, 자, 이 목표가까지 제가 정확히 말씀을 좀 드릴 건데, 자, 오늘 영상 중요한 내용이 정말로 많습니다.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 좀 부탁드리겠고요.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고요. 영상 빠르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최근에 이 거래 대금이 점점 줄어들기 시작을 했어요. 자, 지난주 수요일에 보시면은 무려 1조 2천억 원 엄청난 거래 대금이 터지면서 무려 17% 장대 양봉을 만들었죠. 자, 그리고 그 다음날 1조 1,300억, 그리고 그 다음날 7,770억, 그리고 월요일날 5천억, 그리고 어제 3,500억. 보시면 아시겠지만 최근에 거래 대금이 점점 줄어들고 있죠. 자, 이 거래 대금이 점점 줄어들었다는 거는요, 주가를 끌어올리는 힘이 그만큼 약해졌다는 뜻이에요. 자, 근데 이렇게 거래 대금이 줄어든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그 이유가 바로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자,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피해가기 위해서 세력들이 의도적으로 거래량을 줄이고 있는 거예요. 자, 이거 정말로 중요한 내용이에요. 제가 이 내용 어제 영상에서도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긴 했지만 오늘 제 영상을 처음 시청하신 분도 계시기 때문에 간단히만 말씀을 드릴게요. 먼저 자, 공시 내용을 보시면요.
자, 요거였죠. 지난주 금요일날 정규장 끝나고 난 이후에 올라왔던 공시인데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예고라고 공시가 올라왔어요. 자, 내용 보시면은 다음 종목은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될 가능성이 있어서 2025년도 2월 17일 엊그제죠. 월요일날 1일간 투자 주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니 투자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건 뭔 얘기냐면요. 최근에 주가가 급등을 했잖아요. 자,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자, 너네 한 번 더 고민을 해보고 매매를 해봐. 자, 이러한 내용이에요. 말 그대로 주가의 급등이 나타났기 때문에 훈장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내용을 살펴보시면 자, 지정 예고일이 월요일이었어요. 근데 지정 사유가 2025년도 2월 14일 날 지난주 금요일 날 종가죠. 자, 1년 전에 종가보다 200% 이상 상승을 하고 아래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여부에 1 중 3에 해당이 됐기 때문에 투자 주의로 지정이 됐다는 거예요. 자, 2024년도 2월 14일 날 종가가 23,500원. 몇 프로 올랐어요? 300% 이상 올랐죠. 그리고 1에 3번. 자, 판단일을 기준으로 최근 15일 시세 영향력을 고려한 매수 관여율 상위 10개 계좌의 관여율이 위원장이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일수가 4일 이상 지속될 경우. 자, 이 두 가지가 해당이 됐다는 뜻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될 가능성이 있다. 자, 그러면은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여부를 자세히 알고 가셔야 되는데, 자, 보세요. 위 종목은 지정일로부터 계산하여 10일째 되는 날. 자, 10일째가 원래 3월 3일입니다. 근데 이날 대체 공휴일이에요. 장이 안 열리죠. 3월 4일까지 볼 수가 있는데, 자, 이내의 날로서 어느 특정일, 판단일과 자, 3월 4일 요 날이에요. 자, 이날에 다음 사항에 모두 다 해당이 될 경우에는 그 다음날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된대요. 자, 일단은 3번은 해당이 되죠. 그리고 1번을 보시면은 똑같아요. 1년 전날의 종가보다 200% 이상 상승. 그러면 2024년도 2월 17일인데, 자, 이날도 종가가 23,500원 부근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300% 이상 상승을 했죠. 그럼 1번, 2번은 전부 다 해당이 되는데, 그럼 뭘 봐야 돼요? 이 두 번째 내용이 판단일의 종가가 당일을 포함한 최근 15일 종가 중 가장 높은 가격. 자, 여기서 딱 답이 나오지 않았어요? 자, 보시면은 최근 15일 중 최고가가 이날이에요. 이날 종가가 똑같았거든요. 77,900원, 그 다음날도 77,900원. 자, 종가는 77,900원이 15일 중 가장 높은 가격인데, 자, 어제 보세요. 어제 고점이 79,300원 더 올랐었죠. 근데 결국엔 장 막판에 주가를 끌어내렸습니다. 어제 종가 77,600원. 자, 이거를 봤을 때 딱 답이 나오죠. 아, 세력들이 종가 관리를 하고 있구나. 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피하기 위해서. 자, 이게 세력들의 의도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소통방에서도 말씀을 좀 드렸었어요. 자, 날짜 보시면은 2월 19일이죠. 자, 좀 내려볼게요. 자, 쭉 내려보면요. 장 시작하고 나서 9시 1분이에요. 9시 1분에. 자, 날짜 보시면 2월 19일이죠. 쭉 내려볼게요. 자, 쭉 내려보면요. 자, 여기 한화오션 9시 4분이죠. 분봉 차트도 같이 올려드렸는데 잠깐 보면요. 자, 이렇게 매도 물량 쏟아지면서 주가가 눌릴 때였어요. 77,300원.
자, 이때 제가 오늘 한화오션 갭하락 출발인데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피하기 위해서 세력이 종가 조절을 할 것으로 예상을 한다. 반등이 나오더라도 윗꼬리 달고 눌릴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반등 시에는 뭐 한다고요? 분할 매도로 차익 실현 후 눌림목 구간에서 비중을 다시 늘려가겠습니다. 자, 9시 4분에 미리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리고 나서 주가 어떻게 됐죠? 자, 오늘 신고가를 갱신을 했죠. 52주 신고가 81,000원까지 올라왔어요. 자, 그래서 제가 자, 쭉 내려볼게요. 쭉 내려보면은 여기 있죠. 12시 46분 분봉 차트인데요. 자, 잘 보세요. 이때 금액이 80,800원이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 자, 갑자기 거래량이 나오면서 상승이 나오기 시작을 했죠. 자, 이게 바로 매도 타점을 잡아야 되는 시그널 뜻이에요. 시그널. 자, 이때 제가 80,900원 부근에서 절반 비중만 분할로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지금 신고가 try 중인데 전고점을 돌파하면 분할 매도 대응하겠다. 자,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피해가기 위해서 종가 조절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윗꼬리 달고 눌릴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욕심은 조금 버리고 분할 매도로 차익 실현 후에 눌림목 구간에서 다시 추가 매수 대응을 하겠다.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렸어요. 자, 주가 어떻게 됐죠? 지금 이렇게 윗꼬리 달고 눌리고 있죠. 지금 78,500원까지 내려왔어요. 지금 제 예상이라면은 오늘 77,900원 요 밑으로 누를 가능성이 매우 높겠죠. 왜? 이미 어제 세력들의 의도가 보여졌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 투자 경고 종목을 왜 피해가려 할까요? 투자 경고 종목으로 지정이 되잖아요. 개인들 신용 미수 사용이 안 됩니다. 무조건 증거금 100%로 매매를 해야 되는데, 자, 지금 자리가 어떤 자리예요? 52주 신고가 자리예요. 신고가 자리. 자, 이 자리에서 자, 세력들이 바닥에서부터 얼마나 담으면서 왔을까요? 엄청난 물량을 밑에서 담았을 거 아니에요. 그럼 얘네들도 고점에서 개인들한테 물량을 떠넘기고 exit를 해야 되는데, 자, 이렇게 개인들의 매수세가 약해지는 시점, 당연히 증거금 100%이기 때문에 신용매수 사용이 안 되잖아요. 매수세가 약해질 수밖에 없죠. 이 시점에서 고점에서 물량을 던지잖아요. 개인들이 못 받아줍니다. 전부 다. 얘네가 애초에 목표가 10만 원에서 매도를 하려고 했어요. 근데 개인들 매수세 약한데 이 물량 못 받아줘요. 10만 원을 못 팔아요. 9만 원, 8만 원 점점 금액을 낮춰가면서 매도를 해야 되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수익이 어떻게 될까요? 줄어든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종가 조절을 하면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피해가기 위한 자, 이러한 주가 흐름이 나타날 거란 얘기예요. 물론 아직 장 끝나기 1시간 정도 시간이 남아 있어요. 지금 시간이 2시 26분인데 종가에 한번 보자고요. 정말로 이 금액 밑으로 주가를 누르는지. 만약에 이 밑으로 안 내려가잖아요. 투자 경고 종목 달리는 거예요, 다음날. 자, 물론 주식에 100%는 없어요. 제가 신이 아니기 때문에 지금 차트 흐름상 주가 흐름을 봤을 때는 세력들의 의도가 이러한 종가 조절 시나리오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제가 말씀드리는 거고, 그냥 투자 경고 달고서 그냥 말아 올릴 수도 있어요. 다만 지금 이 구간에서 일단은 분할 매도하고 주가 눌리잖아요. 다시 바닥에서 비중을 늘려갔을 때 다시 반등을 할 거 아니에요. 자, 그때 수익을 조금 더 늘려갈 수가 있어요. 근데 만약에 여기서 안 눌리고 그냥 말아 올릴 수도 있겠죠. 그러면은 남아있는 비중 있잖아요, 절반.
고점에서 또 매도를 하면 됩니다. 자, 이때도 수익이고 이때도 수익이에요. 손실이 전혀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 주식은요, 투기가 아니죠. 투자예요, 투자. 투자의 가장 기본은 리스크. 이 리스크를 최소화시키는 게 가장 기본입니다. 자, 지금 이렇게 세력들의 의도가 어느 정도 나타났던 요 구간에서는 당연히 맞고 눌릴 가능성이 매우 높은 상황이기 때문에 분할 매도로 차익 실현하는 거예요. 바닥에서 물량 더 담으면 됩니다. 날짜가 이미 3월 4일까지 이 종가를 77,900원이죠. 이 종가를 지켜줘야 되기 때문에 종가를 지켜주면서 변동성이 나타날 거예요. 왜? 이렇게 급등이 났던 구간에 단타개미들 많이 올라탔을 거 아니에요. 얘네들도 한번 털고 가야 돼요. 그래야만 얘네들이 주가를 끌어올리기가 좀 더 용이합니다. 만약에 여기서 이때 들어왔던 단타 개미들 못 털잖아요. 주가 끌어올릴 때 얘네 차익 실현 물량 나와요. 그럼 이 물량 받아서 주가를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세력들 입장에서는 돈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물론 제 말이 100%는 아니라는 걸 미리 전제를 깔고 말씀드릴게요. 다만 확률이 굉장히 높은 그런 시나리오인데 3월 4일까지 계속해서 종가를 지켜주면서 눌렀다가 올렸다가 눌렀다가 올렸다가 여기는 개인 물량 털어낼 겁니다. 그리고 3월 4일 날 완전히 이 투자경고 종목 지정에서 벗어났을 경우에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2차 상승 파동이 나타날 가능성이 매우 높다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겠죠? 자, 이런 내용들을 여러분들께서 알고 대응을 해야 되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이 타점이에요, 타점. 자, 여러분들께서 어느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또 언제 매도를 하는지 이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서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률 천차만별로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제가 이러한 실시간 브리핑 자료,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공유를 도와드릴 겁니다. 자, 요 상단에 보시면 김프로 직통번호예요. 010-4096번에 9493번입니다. 010-4096-9493번으로 딱 두 글자 한화 이렇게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문자로 바로 발송을 해드릴 건데, 문자 보시고 입장 요청을 눌러주시면요, 저한테 이렇게 입장 요청이라고 나와요. 자, 눌러보시면 몇 시에 몇 분에 어느 분께서 입장 요청을 했는지 전부 다 확인이 가능한데요. 자, 이렇게 입장 요청을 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저희 구독자님들, 시청자분들도 많이 계시겠지만 들어오셔서 스팸 메시지, 광고 메시지, 또 영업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이 들어와요. 그렇다 보니까 제가 하나라고 문자 보내주신 거 확인되신 분들 우선적으로 승인 처리를 빠르게 도와드릴 거예요. 010-4096-9493번으로 한화 딱 두 글자 문자 하나 바로 보내주시기 바라고, 텔레그램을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텔레그램을 이용을 안 하시는 분들은요, 한화 뒤에다가 숫자 1번 이렇게 문자 남겨주세요. 하나에다 숫자 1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러한 매수매도 타점 실시간 브리핑 자료 문자로 발송을 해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010-4096-9493번으로 하나 또는 하나의 숫자 1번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고, 제가 이렇게 매수매도 타점 안내, 실시간 브리핑 자료 계속해서 올려드린다고 해서 여러분들한테 뭐 금전을 요구하거나 돈을 받지 않습니다. 100% 무료로 말 그대로 재능 기부를 하는 거예요.
다만 저도 저희 채널 활성화를 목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 정보, 제가 분석한 자료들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한화 또는 하나의 숫자 1번 문자 보내주시면서 요 영상 하단에 있는 요 구독과 좋아요, 요 구독과 좋아요는 의리니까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릴게요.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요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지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시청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한화오션 주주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조금이라도 더 많이 시청을 하실 수 있게끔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최근에 보시면요. 대차 거래량을 보세요. 자, 이렇게 대차 거래가 늘어났다가 말 그대로 빌려서 매도를 했다는 거죠. 자, 이거 공매도랑 거의 똑같은 원리예요. 자, 근데 최근에 보시면은 이 신고가 자리에서 대차 거래에 상환이 엄청나게 많이 발생을 하죠. 그동안 밑에서 담았던 거 여기서 다 갚는 거예요. 이 대차 거래에 대한 상환이 많이 이루어졌을까요? 답은 하나죠. 이 구간이 저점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저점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빌렸던 거 상환한 겁니다. 빌렸던 물량이기 때문에요. 이거 다시 갚아야 되는 물량이잖아요. 근데 지금 신고가 부근에서 대량의 상환이 이루어졌다는 거는 현 구간을 저점으로 인식을 했다는 거예요. 이 부분도 꼭 여러분들께서 체크를 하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리고 지금 한화오션 에버그린으로부터 초대형 컨선, 자, 컨테이너선이죠. 6척 무려 2조 5천억을 수주를 했어요. 지금 계속해서 수주량이 늘고 있단 말이에요. 즉 앞으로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 자, 이 어닝 서프라이즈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상황이고요. 자, 이 에버그린뿐만 아니라 지금 1조 7조 원 규모의 하파그로이드 LNG 컨테이너 수주가 지금 현재 유력한 상황이에요. 자, 지금 중국 대신 한화오션이 선택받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왜? 중국은 사실상 이 신뢰도 신뢰지만, 자, 지금 미중 무역 갈등을 지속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한화오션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게 뭐냐면요. 자, 이거 제가 계속 보여드린 이유가 뭐냐면은, 자, 이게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지금 트럼프가 지금 한국 조선 기업에 러브콜을 계속 보내고 있죠. 지금 미 의회에서 동맹국도 함정을 건조할 수 있는 법안까지 발의가 된 상태인데, 자, 이렇게 법을 개정하면서까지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는 이 이유를 여러분들께서 또 알고 가셔야 돼요. 자, 지금 이렇게 미국이 60년 만에 법 개정을 하면서, 자, 한국에 러브콜을 보내는 이유가 있다. 이유는 하나예요. 지금 미국과 중국 무역 분쟁 중이죠. 지금 관세 싸움을 하고 있단 말이야. 보복 관세도 올리겠다 이런 얘기 나오고 있는데, 지금 최근에 중국의 해군력이 급성장을 했어요. 2000년대 초반만 하더라도 중국이 318척, 중국이 110척이었죠. 자, 근데 지금 현재는요, 중국이 370척, 미국이 295척으로 역전을 당했어요. 줄어든 이유는 퇴역한 함정도 많이 발생을 했기 때문인데, 지금 미국이 전 세계 패권을 잡고 있는데 지금 중국이 계속 쫓아오잖아요. 발등에 불이 떨어진 상태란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60년 만에 법을 개정하면서까지 동맹국의 이 미 해군 함정 건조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지금 만들어주고 있다는 거예요. 지금 미국 조선업은요, 지금 연간 1.6에서 1.8척밖에 건조를 못해요. 자, 근데 한국은요, 연간 3척 이상 건조가 가능해요. 자, 그리고 군함 건조 비용도 미국 대비 50% 이하로 저렴합니다. 자, 그럼 미국 입장에서는 기술력을 갖고 있고 가격 경쟁력도 있는 한국, 대한민국 조선업이 전 세계 지금 1위잖아요. 그쵸? 대한민국 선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특히나 자, 이거 잘 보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 한화오션이요, 작년에 필라델피아에 위치하고 있는 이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했어요. 인수. 자, 발빠르게 미리 준비를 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자, 어떠한 정보를 받았을 가능성도 매우 높겠죠. 자, 이 기사에서 중요한 내용을 보시면요. 자, 여기 부분 잘 보세요. 지금 한화오션이 최근에 자, 국내 조선사 최초로 이 MRO를 수주를 했어요. 거기에다 이 MRO 수주를 늘리기 위해서 최근에 이렇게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하면서 이 수주를 확대하기 위해서 준비를 했다는 거예요. 지금 미 해군은요, 향후 30년 동안 무려 390척을 추가로 늘릴 계획을 갖고 있는데, 지금 한화오션이 일단 시설 보안 인증을 획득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지금 미국에서 이 MRO 사업을 선점한다는 계획을 갖고서 발빠르게 움직였다는 거예요. 자, 여기 390척 중에서요, 절반 180척이죠. 자, 이것만 수주한다 하더라도 보통 한 척에 1.5에서 2.5조 정도가 돼요. 미 해군 함정 한 척당. 이거 평균적인 가격인데 미니멈으로 담아도요, 얼마예요? 250조예요. 250조. 어마어마한 수주 물량을 따낼 수도 있는 거예요. 지금 한화오션이 발빠르게 미국 필리 조선소를 인수를 하면서 이 시설 보안 인증까지 마친 이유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 미 군함 건조 시장이 얼마예요? 1561조. 정말 어마어마한 시장이에요. 여기서 한화오션 최대 수혜를 전망할 수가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지금 구간에서 주가 눌린다 하더라도 걱정할 필요가 있다, 없다? 없다. 지금 이렇게 눌리는 거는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 피해가기 위해서 의도적으로 종가 관리를 하는 거예요. 절대 흔들리시면 안 된다. 이 투자 경고 종목 지정을 피한 이후에는 다시 한번 강한 상승을 동반한 2차 상승 파동, 이 2차 상승 파동이 나오면서 엄청난 급등 흐름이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차 상승 파동밖에 안 되고요. 이 투자 경고 종목을 피해가는 요 구간, 요 구간이 조정 구간이에요. 단기 조정 구간이죠. 그 다음에 이거를 지나고 나서는 2차 상승 파동. 자, 이러한 주가 흐름이 나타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하지만 중요한 거는요, 이 세력들의 의도. 자, 이 의도가 우린 이미 파악이 된 거잖아요. 어제 종가를 봤을 때 세력들은 의도적으로 투자 경고 종목을 피해가기 위해서 종가를 조절을 하고 있다.
의도적인 주가 흐름을 만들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자, 이런 내용을 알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 맞춰서 대응만 하면 된다는 겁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제가 이 소통방에서 정확한 매수 매도 타점 실시간으로 계속 공유를 해드릴 건데, 자, 제가 영상을 업로드를 하잖아요. 보통 두세 시간 정도 텀이 걸려요. 왜냐면은 영상 촬영하는 시간, 또 편집하는 시간, 그리고 업로드 예약을 거는 시간까지 해서 두세 시간 정도 텀이 걸리는데, 자, 이 시간 동안에 이미 고점 찍고 눌리게 됐을 때 매도 타점을 놓치겠죠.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에 직접 들어오셔서 저 김프로랑 같이 이 실시간 대응을 같이 하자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요 상단에 나와 있는 이 전화번호로 한화 또는 한화의 숫자 1번 문자 하나 남겨주시면 제가 소통방 입장 링크 그리고 문자 발송을 도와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한화 또는 하나의 숫자 1번 문자라고 보내주시기 바라고, 자, 그리고 요거 하나만 더 말씀드릴게요. 자꾸 좀 영상이 좀 길어지긴 한데 그만큼 전달하고 싶은 내용이 좀 많아서 그래요. 자, 이 CB 물량 지금 수출입 은행에 CB 물량이 얼마 있어요? 2조 3,329억 원가량 있어요. 이거 대우조선해양 때부터 이어져 왔던 건데, 자, 이거 얘네들 오버행 물량 언제든지 나올 수 있어요. 왜? 얘네 지금 주당 40,350원이에요. 70% 이상 수익이란 말이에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언제 이 CB 물량이 나와도 이상하지가 않는 시점이에요. 다만 지금 수출입 은행이잖아요. 한 번에 나오진 않겠지만은 이러한 CB 물량이 곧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 요것도 여러분들께서 대비를 해야 된다. 여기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아시겠죠? 자, 제가 오늘도 이 한화오션 장중에 영상을 좀 찍어봤는데요. 자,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도움이 좀 많이 되셨다면은 요 영상 하단에 있는 요 구독과 좋아요, 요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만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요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셔야지 저 김프로가 영상 제작하는데 조금이라도 더 많은 힘을 낼 수가 있어요. 자, 지금도 영상 찍는 와중에 계속해서 밑꼬리가 길게 달리면서 주가가 눌리고 있습니다. 절대 걱정하지 마세요. 아시겠죠? 이미 우리 방에서는 고점에서 80,900원에서 분할매도 했죠. 자, 이제부터 이 타점을 어떻게 잡느냐가 정말로 중요합니다. 제가 이러한 내용들 이 소통방에서 실시간으로 계속 도움을 드릴 거니까요. 혼자서는 대응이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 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한화 또는 하나의 숫자 1번 문자 하나 꼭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